풀카운트. 김주찬 오른쪽 우중간 방향입니다.
아, 지금 잘 맞았는데요.
우중간 담장 넘어갑니다. 김주찬 시즌 첫 안타를 솔로 홈런으로 만드는 김주찬. 타석에 김주찬 센터 쪽으로 자 타구 날아갑니다.
커요.
중견수 뒤로 넘어갑니다. 김주찬의 솔로 홈런. 신재영에게 솔로포를 뺏어내면서 점수는 1대1 동점.
2구 타격 멀리 뻗습니다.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담장 쪽으로 담장 넘습니다. 김주찬의 투런포. 김주찬이 돌아왔습니다.
왼쪽으로 걷어 올렸어요.
아하.
멀리 갑니다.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석점차. 김주찬도 걸어 올렸습니다. 이제는 15대 12.
원앤원 김주찬의 타구 어디까지? 자 중견수 뒤로 넘어갑니다. Back-to-back 홈런 기아 타이거즈. 이명기에 이어서 김주찬까지 홈런 터트립니다. 김주찬 역시 시즌 5호포.
2구 잡아당겼습니다. 이번에는 때린 타구가 우중간 날아갑니다. 우중 깊숙한 타구입니다. 김주찬의 홈런이 나옵니다. 김주찬의 동점 홈런. 잡아당겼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크게 날아가는 타구 김주찬은 넘겼습니다. 3런 홈런.
김주찬 선수, 이범호 선수, 저 최형우 선수, 그럼 1, 2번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 좌측으로 높게 뜬 타구 멀리 갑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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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김주찬! 시즌 8호 도망가는 점수가 나오는 데는 그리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2대0.
감독한테 했더니 한번 되갚아 줬다고. <laughs>
높은 공이 찍혔습니다. 높게 멀리 중견수 나성범 따라붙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따라갈 것이 없습니다. 김주찬의 솔로 홈런. 경기 시작과 함께 김주찬이 차이를 만듭니다.
여기 계속해서 밑으로 떨어지게 되죠.
들어오고 센터 쪽 다시 한번 강한 타구 김주찬 또 한 번 멀리 보냅니다. 넘어갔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첫 타석에 김주찬이 담장을 넘깁니다. 선취 득점.
바깥쪽 공 때렸습니다. 멀리 뻗는 타구 우익수가 뒤로 갑니다. 워닝 트랙 담장 넘어갑니다. 김주찬의 투런포. 이제는 기아가 경기를 리드합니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인데.
그렇죠. 초구볼 2구 김주찬의 타구 왼쪽 갑니다. 타구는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김주찬의 투런 홈런. 오늘 경기 선취 득점은 김주찬의 투런포. 기아 타이거즈가 뺏어냅니다. 시즌 12호 홈런. 기아 타이거즈가 김주찬의 홈런을 앞세워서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김주찬의 이 전매 특허인 이 몸통 스윙이 지금 나왔어요.